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프로그램, 바로 한일가왕전2 첫 방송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방송 시청률이 무려 최고 5.6%가 나왔고 동시간대 1위를 달렸으며 관심이 많은 만큼 화제가 된 것도 많았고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시청자들이 한국과 일본의 가수들이 펼치는 무대에 큰 관심을 보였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시청률보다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무대 위에서 펼쳐진 예상 밖의 결과와 반전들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한일가왕전2 첫 방송 무대를 하나씩 살펴보고 그 속에 담긴 비하인드와 시청자 반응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죠. 이번 시즌 한일 가왕전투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탑7 현역 가수들이 자존심을 걸고 대결하는 무대입니다. 첫 회는 순위 탐색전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양국에서 같은 순위를 기록한 가수들이 1대1로 맞붙고 100명의 국민 판정단 투표로 승부가 갈리죠. 즉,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라 양국 가수의 자존심이 걸린 무대였던 겁니다. 첫 회부터 시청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트로트로 이런 대결 구도가 가능하다니 신선하다, 한일 대결이라니 더 흥미롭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첫 대결은 한국 대표 강문경과 일본 대표 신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신이 나오자 출연자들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여자보다 예쁜 외모가 주목을 받았고 화제가 되었습니다. 강문경은 김수희 명곡 당신은 누구세요를 선곡했는데요. 떨리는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진심 어린 감정을 담아 무대를 꾸몄습니다. 하지만 일본 대표 신이 준비한 무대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신은 나미의 슬픈 인연의 원곡인 일본곡을 불렀는데 무려 2절부터 한국어로 노래를 이어갔습니다. 그 순간 판정단의 표정이 확 달라지는 게 보였죠. 관객석에서도 와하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결과는 신의 승리 66대 34. 무대 뒤에서 강문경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고 신은 방송 빨리 끝내고 육회랑 낙곱새 먹으러 가고 싶다며 여유 있는 미소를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 후 기사와 커뮤니티에서 크게 회자되며 레전드 장면으로 떠올랐습니다. 다음은 한국 대표 최수호와 일본의 신노스케의 대결이었습니다. 양국의 6위끼리 맞붙은 이 무대는 긴장감이 엄청났습니다. 최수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경험이 풍부한 가수답게 안정적인 가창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고음 부분에서 흔들림 없이 소화하며 판정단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반면 일본의 신노스케는 다소 긴장한 듯 무대 초반 음정이 흔들렸는데요. 결국 최수호가 72대 28로 승리하면서 한국 대표들의 첫 승리를 안겼습니다. 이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한국의 희망을 살린 무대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대결은 한국의 김준수와 일본의 슈였습니다. 김준수는 특유의 감성적인 창법으로 무대를 시작했지만 일본의 슈가 안정적인 호흡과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승기를 잡았습니다. 점수는 55대 45, 아슬아슬한 차이로 슈의 승리였습니다. 이 장면에서 많은 시청자들은 조금만 더 힘을 냈다면 김준수가 이겼을 텐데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번째 대결은 한국의 신승태와 일본의 준이. 여기서는 신승태가 완전히 다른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첫 소절부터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로 판정단을 압도했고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결과는 73대 27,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역시 신승태 무대를 찢었다는 반응을 남겼습니다. 다섯 번째 공개된 대결은 바로 충격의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진해성과 일본의 마사야가 맞붙었는데요. 진해성은 특유의 깊은 감성과 안정적인 보컬로 무대를 펼쳤지만 마사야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꾸며진 무대가 판정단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사야의 노래를 처음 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날 출연자 중 노래가 가장 듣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송 끝나고도 여러 번 들을 정도로 인상 깊었는데요. 당연히 시청자 반응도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댓글에는 일본에도 이런 가수가 있다니 오늘부터 팬할게요라는 간만에 귀호강 잘하고 갑니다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무대 결과는 무려 71대 29 진해성의 완패였습니다. 진해성이 못했다기보다 마사야가 노래를 너무 잘했기 때문인데요. 이 결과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방송 직후 온라인 기사 댓글에는 믿을 수 없다, 진해성이 이렇게 지다니 충격이다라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아직 결과가 공개되지 않은 대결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에녹과 일본의 3위 가수 타쿠야의 맞대결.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한국 1위 박서진과 일본 1위 타케나카유다이의 대결입니다. 특히 박서진의 무대는 제작진이 끝까지 비밀에 붙이면서 궁금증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팬들은 이건 의도적인 떡밥이다, 다음 방송까지 못 기다리겠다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방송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인물은 단연 일본 대표 모리야마 신이었습니다. 한일 가왕전투 참가전 현역가왕 재팬에 출연하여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고 최종 6위로 일본 대표 탑7에 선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K-팝을 좋아했다고 하며 공연 도중에는 한국어 발음을 거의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으며 방송 직후 신의 무대 풀버전 영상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 바로 박서진. 아직 결과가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대표 1위라는 상징성과 압도적인 팬덤 때문에 다음 회차의 관심을 독점했습니다. 박서진의 신들린 듯한 장구 퍼포먼스를 보고 일본 가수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가수도 있다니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서진 무대만 기다릴 거다, 이번 시즌의 주인공은 박서진이 될 것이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첫 방송이 끝난 후 일부 논란도 있었습니다. 에녹은 도대체 왜 통편집된 거냐? 장난하냐? 라는 반응과 시청자 게시판에는 200건이 넘는 항의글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본인이 응원하는 가수 한 명만 보고 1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통편집이라니. 다음 방송을 위해 편집한 걸로 예상은 되지만 그래도 기다리는 팬들 입장에서는 황당할 따름입니다. 본인이 응원하는 가수 한 명만 보고 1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통편집이라니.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차라리 다음 주 예고편에 남겨놨으면 아무 논란이 없었을 텐데 참 이 부분이 아쉽습니다. 편집 방식에 대한 아쉬움, 대진 순서에 대한 불만 등이 있었는데요. 특히 박서진의 무대 결과를 끝까지 숨긴 부분에 대해 시청자들의 찬반이 갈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것이 오히려 흥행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과를 숨김으로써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이는 결국 다음 회차 시청률을 보장하는 장치가 된 셈입니다. 자, 이렇게 한일 가왕전투 첫 방송은 승부가 엇갈렸습니다. 강문경, 김준수, 진해성은 아쉽게 패배, 최수호와 신승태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에녹과 박서진의 무대, 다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서진, 일본 1위를 꺾을 수 있을까요? 편집되었던 에녹과 타쿠야는 2회차에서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지켜보시죠. 그리고 첫 방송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무대는 누구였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트로트킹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트로트계의 정보를 빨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